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검단, 검단 신도시 대장 아파트가 옵니다. 에이에이 십육 블록 백이역 초역세권입니다. 초초, 아, 끝내주는데요. 조감도가. 요쪽에, 요쪽에 이제 이쪽 방향으로 해서 백이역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로얄동은 요쪽이 요동이 될 것 같은데요. 역에서 가장 가깝기 때문에 같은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같은 평수라고 해도 금액이 더 좀 조금 더 비쌀 수가 있어요. 요동하고 요동 앞에는 또 이렇게 막힘이 없고 가운데는 이렇게 정원으로 크게 꾸며져 있네요. 검단 신도시 대장 아파트 중에 하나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옆에 제일풍경채 에이에이 십오 블록, 거기도 지금 곧 분양을 지금 예정하고 분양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풍경채하고 힐스테이트하고 앞으로 중요한 단지예요. 드디어 검단 신도시에도 일군 브랜드 힐스테이트가 들어옵니다. 요 위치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분양을 이제 분양이 임박해 있는 제일풍경채 에이에이 십오 블록 바로 옆이에요. 에이에이 십육 블록 힐스테이트 천오백삼십오 세대 대단지. 인천 일 호선 지금 현재 공사 중이죠. 백이역에서 초초초초 역세권입니다. 앞으로 검단 신도시의 대장이 힐스테이트와 제일풍경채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돼요. 뭐만 되면 지티엑스 D노선만, 지금 지티엑스 D노선은 지금 제사 차 국가철도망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정거장이 지하철역이 어디에 들어오느냐가 이제 그게 관건인데, 지금 그 지도 표시로 보면 요 부분에 지금 들어올 가능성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들어오면 힐스테이트하고 제일풍경채가 대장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하여튼 에이에이 십육 블록 천오백삼십오 세대, 여기는 지금 민간 참여 공공, 공공 분양입니다. 그러니까 엘에이치, 엘에이치는, 엘에이치가 만약에 직접 주관을 해가지고 건설을 하게 되면 그냥 공공 분양 아파트인데, 여기는 그냥 엘에이치가 주관하는 게 아니라 시행사는 엘에이치지만 시공사는 민간 현대건설, 현대건설 힐스테이트에서 하기 때문에 민간 참여 공공분양. 운정신도시의 그 운정 아이파크도 거기도 공공분양이었잖아요. 근데 거기도 민간 그 아이파크, 아이파크에서 주관을 해서 분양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힐스테이트, 일군 브랜드 힐스테이트가 이제 주관을 하네요. 세대수는 천오백삼십오 세대 대단지입니다. 그 다음에 칠십사 타입이 사백사십칠 세대, 팔십사 타입이 육백이십삼 세대, 구십이 제곱미터, 제곱미터 사백육십 세대, 백십사 제곱미터가 오 세대. 주목하셔야 할 것은 팔십오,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물량 대형 평수가 있습니다. 지금 공공분양이지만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대형 평수에서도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추첨자가, 추첨자 물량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 요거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거 제이풍경채에서도, 제이풍경채는 에이에이 십오 블록은 민간 분양이죠. 여기도 지금 팔 호 초과 물량, 대형 평수 물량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을 것으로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어, 건설사 브랜드, 브랜드에서는 힐스테이트가 제이풍경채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힐스테이트가 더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에이에이 십오, 십오 블록 제이풍경채보다 힐스테이트가 더 좋은 거는 뭐냐면 여기는 민간 분양이잖아요. 여기는 공공 분양이고, 그러니까 뭐 분양가에서도 조금 더 여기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양 가격이. 그러니까 더 대박이죠. 그리고 이제 그 이쪽에 지금 그 제이풍경채하고 힐스테이트에 이제 지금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고민이 되는 게 있을 거예요. 아, 예를 들어서 내 가점이 만약에 육십오 점인데, 아, 이번에 제이풍경채에 지원을 해야 되나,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내년 상반기에 힐스테이트가 더 브랜드가 더 좋기 때문에 힐스테이트 쪽으로 내가 지원을 해야 되느냐. 힐스테이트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백 퍼센트 된다고 그, 그게 그러니까 가능성이 높다고 하면은 이번에 제이풍경채에 지원을 안 하고 힐스테이트만 지원을 하셔도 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제이풍경채나 힐스테이트나 지금 자리가 지금 입지가 지금 대박자리고, 제이풍경채도 경쟁률이 제가 판단했을 때는 한 삼백 대 일, 오백 대 일, 많게는 여기 대형평수 같은 경우는 뭐 한 천 대 일 정도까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일군 브랜드만 고집을 하지 마시고 제이풍경채에도 지원을 하시고, 그다음에 당첨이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만약 떨어지게 되면 그다음에 힐스테이트 이렇게 지원하는 걸로 제가 판단했을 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가점이 만약에 뭐 육십칠 점, 팔 점, 구 점, 한 칠십 점 정도 된다. 그러면 제가 판단, 그렇, 그러니까 확실하게 높다면 힐스테이트 기다렸다가 힐스테이트 당첨 확률이 상당히 높잖아요. 거의 당첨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힐스테이트로 지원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앞으로 좀 그, 어, 뭐 이게 경쟁률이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모르기, 모르고, 그다음에 요 단지 자체가 지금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근데 조금 약간 불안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집어넣는데 나중에 안 되게 되면은 그 후회가 엄청나게 잘못하면 주무시다가 이불킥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이 제이풍경채 지금 분양 준비 중인 곧 분양합니다. 제가 판단했을 땐 시월 십육일 정도에 지금 공고, 공고문이 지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러니까 에이에이 십오 블록, 십오 블록 제이풍경채 여기도 그러니까 음, 팔사 타입으로 해서 선호도 좋은, 좋은, 좋은 타입으로 그쪽으로 먼저, 그러니까 가점이 높으신 분은 먼저 지원하시고, 그래서 만약 당첨이 되면 일단은 당첨이 되시면 일단은 대박이기 때문에 만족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힐스테이트 예, 지원을 하시, 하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습니다. 수도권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안 신규 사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확정이 된 거예요. 지티엑스 D노선 김포 장기에서부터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이게 지금 이제 인천 이 호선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인천 이 호선이 이쪽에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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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인천 일 호선이 지금 연결이 되잖아요. 인천 일 호선하고 인천 이 호선하고 요, 요 부분에서 만나요. 여기가 지금 검단 백삼 역입니다. 그리고 여기 요 부분이 지금 검단 백이 역이고요. 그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요 부분이 이제 요 부분이 인천 지하철 검단 백일 역, 백이 역, 백삼 역이란 말이에요. 지티엑스 이거 요 D 노선이 지금 백이 역으로 이게 만약에 노선이 이, 이쪽, 요쪽으로 해가지고 요 부분에서 만났다면은 백삼 역에 들어설 가능성이 큰데 지티엑스 어, 정거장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부분하고 분명히 지금 이렇게 거리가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백이 역에 지티엑스 D 노선이 정거장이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하고요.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만약 아니라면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요 부분에 생길 수도 있는데 요 부분도 인천 일 호선하고 붙어 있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백이 역 요 부분에서 지티엑스 D 노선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에이에이 십육 블록 힐스테이트하고 에이에이 십오 블록 제일풍경채 거기가 지금 대장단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킨텍스 일산까지 연결이 되는 거고, 요게 지금 지티엑스 D 노선 요번에 발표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지금 녹색 노선이 요게 지금 인천 일 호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검단 요, 여기가 백일 역, 여기가 백이 역, 백삼 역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다음에 여기 지금 표시되어 있는 게 지금 백이 역에 지금 정거장 위치가 지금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동그랗게. 그러니까 힐스테이트하고 제이풍경채가 여기, 여기 지티엑스 D노선이 D노선 정거장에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확실한 건 아닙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여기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추후에 뭐 변경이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일단 나라에서 지금 국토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그 힐스테이트하고 검단 신도 저 제일풍경채하고 분양가도 한 사억 초반에서 사억 중반대 정도로 지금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지티엑스-D 정거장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프리미엄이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발생될 수가 있고요. 이 D, 지티엑스까지 확정된다면은 시세 차익은 한 칠억, 팔억 정도를 시세 차익으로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돼요. 감사합니다.